얼마 전에 난쟁이랑 길을 걷고 있었어. 현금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지갑에 이만 원이 있길래 이만 원을 줬어. 연말에 이렇게 기부함 같은 것들 많이 있잖아. 근데 갑자기 나한테 받은 현금 이만 원을 가지고 기부함에 쳐넣고 너 대신 착한 일 해준 거니까 고마워해야 된다면서 존나 빠개더라고. 열받게. 물론 기부한다는 행동 자체가 되게 착한 일이지 뭐. 근데 왜 내 돈으로 하냐고. 그래 민규야, 기부가 그렇게 하고 싶었어? 그럼 너 돈으로 기부 왕창하게 해줄게.
아, 나 왜 몰랐어?
오늘 민규를 나락에 보내기 위해서 나락 퀴즈쇼가 아니라 나락 기부쇼를 하려고 합니다.
뭔데? 야, 왜 빨았어 그거? <laughs> 피식대학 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야?
아, 예, 말씀드렸어요.
아, 드렸어?
예. 민규가 퀴즈를 맞추면 기부를 하는 컨텐츠예요. 그러니까 안 맞추면 나락에 가게 되고 얘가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지 그지 그지.
예. 민규 컴퓨터의 본체를 인질로 잡아서
와, 근데 개 썩은 내 나는데?
남의 화장실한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입에서 나네.
아, 뭘 내 입에서 나. 민규가 혹시라도 오자마자 화장실에 가서 자기 컴퓨터 본체를 발견해버리면 오늘 컨텐츠 진행이 안 되는 거잖아.
아, 그치 그치. 그렇지.
비번을 바꿔줘 버려 나한테.
와, 치밀하다 치밀해.
내가 말해준 대로만 기부 존나 많이 하면 돼.
알겠습니다.
혼자 쓰고 있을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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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락 기부쇼에 온 걸 환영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희 스튜디오인데요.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요?
본인의 컴퓨터 본체가 어딨는지 찾아보시오!
잠깐만요! 야, 이 양반아! 왜 보물섬 조지기를 나한테 하는 거야?
보물섬 조직위가 아니라 명준이에게 사주를 받았습니다.
아니, 왜 옆 동네까지 와서 날 조지는 거야?
나락 기부쇼에 초대가 되었습니다.
나락 기부쇼요? 내 컴퓨터 일단 어딨냐고요?
나락 기부쇼의 문제를 맞추면 기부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당신이 이 컨텐츠에 응해주신다면 컴퓨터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닥치고 해, 이 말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럼 증인 나와주세요!
아!
야, 내 컴퓨터 어딨어? 퀴즈 꼭 맞춰서 우리 더블비 나락에 보내지 말아줘. 더블비 화이팅!
니들이 준비한 거잖아.
문제를 못 맞추면 나락이고 맞추면 기부를 할 수 있다고 들었어.
아니, 눈이 웃고 있잖아 지금. 우는 척 하는데 눈이 웃고 있잖아.
민규 잘할 수 있겠지? 잘할 거야. 걱정하지 마.
문제 좀 틀린다고 나락 갈 그런 게 있나? 내가 멍청한 게 왜 나락 갈 일이지?
당신도 나락을 가기 싫어서 언젠가는 기부를 한다! 나락 기부쇼 지금 시작합니다!
빨리 하시라고요! 컴퓨터 받아야 된다고 이 양반아!
민규 씨에게 말씀 안 드린 게 하나 있습니다.
뭐요?
오늘 기부를 드린다고 했는데 연탄 기부를 드리게 됩니다.
문제를 못 맞추면 내가 연탄을 기부한다고요?
아닙니다.
뭐야? 뭐야?
문제를 맞추면 연탄을 기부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네?
박민규 씨가 어떤 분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지전능하신 챗 지피티 통해서
네. <laughs> 아, 그것도 준비했어. 나 이거 많이 봤거든요. 야, 누가?
코뿔소의 후손으로 코가 존나게 크다.
아니, 먹고 있어요, 우선이라는.
여자만 보면 돌진하는 게 코뿔소의 후손이 분명하다. 키는 약 백이십삼 센티미터로 초등학생보다 더 작다.
아, 백칠십삼이에요. 아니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나락 기부쇼 연탄 삼백 장을 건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오케이. 진심으로 풀 거예요. 나 진짜예요. 찐이야, 찐.
자, 다음 중 독도는 누구 땅일까요?
야, 잠깐만요. 이거를 문제라고 내?
민규 할 수 있지?
아이, 씨발!
우리 나락 보내지 말라고.
아,
문제를 못 맞히시면 기부할 수 있는 기회는 날아갑니다.
이거를 누가 몰라? 이거를 누가 몰라?
알면 해.
아, 이런 식으로 내가 문제를 틀리면 나락에 보낸다 해서 이게 나락 퀴즈쇼였구나. 독도는 누구 땅? 일 번이 독일, 이 번이 일본, 삼 번이 대한민국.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성씨를 따라서 이렇게 오잖아요. 저희 아버지가 박씨니까 제가 박민규고, 독도에서 성씨를 따서 독일 땅이.
야, 이 새끼야! 그러면 수원은 수리남 거고 영등포는 영국 거잖아. 생각을 하고 하래, 이 멍청한 새끼야.
일본도 섬나라니까 섬이 연관성이 있어서 이런 <laughs> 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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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 알겠습니다. 정답! 한 번 대한민국. 이거 안 하면 내가 쓰레기 돼서 나락 가잖아 진짜.
대한민국 박민규 씨 이름으로 연탄 삼백 장 기부 축하드립니다.
박민규! 박민규!
조은님, 저 동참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독도는 여러분들 대한민국 땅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기부해서 기분이 지금 너무너무 너무 좋아요.
첫 번째 문제 맞춰주셔서 연탄 삼백 장 기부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줬어, 해줬어, 해줬어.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이어서 연탄 삼백 장을 더 기부할 수 있을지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대한민국 국기를 고르시오!
이거를 누가 몰라? 이거 분명 틀리면 다 나락 보내는 거 아니야?
어머님 연초 선물 사드렸어?
나 아직 못 사드렸어.
민규야, 우리 절대 나락 보내지 말아줘.
아, 아! 오케이, 좋아요. 문제 제가 진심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대한민국의 국기를 생각을 해보면 가운데 동그란 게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치, 잘한다.
일본에 또 가운데 동그란 게 있...
빨라와. 일본의 색깔이 다르잖아.
티비 비치면 안 되는데 잘 안 보였어. 동그라미만 보였어가지고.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다른 색깔도 있잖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기에는 파랑, 빨강, 흰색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가운데 동그라미도 있고, 이 번이 가운데 동그라미가 있고 빨강, 파랑, 흰색이.
야, 이 간첩 새끼야!
차라리 그냥 내 카드를 긁어 이럴 거면.
저 새끼는 박수도 요렇게 친 새끼야!
이거를 맞추면 내 돈이 나가는 건데 안 맞추면 나락을 가는.
힌트 주자면 일 번, 이 번이 아니야.
일 번, 이 번이 아니면은 한 번밖에 없는 건데요. 자, 정답 할게요. 삼 번이요, 삼 번. 삼 번. 아니, 삼 번 맞아요. 그렇게 심오하게 할 게 아니야. 삼 번이에요, 정답은.
정답입니다!
박민규! 박민규!
야, 이거 왜?
너 무릎 꿇고 있어.
두 번째 문제도 맞춰주셨기 때문에 총 육백 장의 연탄을 본인의 사비로 기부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부하니까 너무 좋다. 하하하하.
좋았어, 민규!
민규 화이팅!
이번엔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연탄을 몇 장 기부한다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뭐죠, 그러면?
이번 문제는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없다고요? 제 마음대로 하면은 나라 안 가는 건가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기부하고 싶은 연탄 수를 고르시오!
잠깐만요. 민규야, 잠깐만요.
큰 걸로 골라, 가장 큰 거!
나한테 고르시오라고 해놓고서 선택지 안 고르면 나락 보낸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미친 양반아.
연탄의 개수는 본인의 자유겠죠. 본인의 마음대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선택은 자유일 것 같은데 책임은 자유가 아닐 것 같은데.
정답은 없지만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정답은 삼 번이라 생각해.
방금 뭐라 그러셨죠?
삼 번을 아니!
알겠습니다. 삼 번 명준이의 선택대로.
아니 일 번 삼이잖아. 삼 번이 아니라.
여기서 내가 요거를 했다가는 나락을 갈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육백 장 있는데 구백 장을 하면은 와, 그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거든요.
박민규 씨, 일 번인가요?
예.
이 번인가요? 삼 번인가요?
아, 이렇게 날 더 쓰레기 만드는 거 아니야! 아, 일단 삼백 장, 총 구백 장인데 그러면은 선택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육백 장을 기부했잖아요. 제 진심은 구독자분들에게 충분히 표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제발.
일 번 하겠습니다. 육백삼 장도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망했어.
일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아니, 그렇게 몰아가지 마요. 이게 육백삼 장도 많다니까? 육백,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요.
야, 이제!
아니, 네 장이었잖아요.
삼백 장을 기부하게 됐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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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해서 총 구백 장 연탄 기부하게 됐습니다.
아니.
박민규 씨 축하드립니다.
삼백 장 기부하고 우리 더블비 떡상 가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다시 찍고 제가 삼 번 할게요. 어차피 삼백 장, 삼백 장이니까.
쓰레기 같은 새끼. 아니, 모든 카메라를 들고 절 찍어주세요.
아,
아니, 이렇게 들란 말이 아니었는데. 잠깐만, 아니 너는 왜 들고 있는 거야? 민규 씨가 마지막 문제 삼백 장을 기부하기 싫어서 더블비의 기부 천사인 제가 기부하겠습니다. 더블비의 천사는 누구?
이렇게 하면 내가 쓰레기 되잖아.
민규는 타의적으로 기부했지만 저는 자의적으로 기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장명준 존나 착하다.
아니요, 아니요.
장명준 기부 천사다.
아니, 아니요.
댓글로 많이 도배해주세요.
아니, 혜니 아니요!
끝났어 이제. 진짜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아니!
이 새끼 쓰레기죠.
예.
아니, 내가 왜 쓰레기예요? 마지막에 제가 재밌게 살린 거잖아요, 사실. 왜 내 컴퓨터 주세요.
컴퓨터는 여기 이 화장실에 있습니다. 들어가서 네, 꺼내오시죠.
여기 있었어. 아니, 처음부터 여기를 내가 갔으면 되는 거잖아.
비번을 바뀌었습니다.
비밀번호를 바꿔놨는데.
아까 이미지 날아가셨죠?
이게 할라 그랬는데 너가 가로챈 거지. 내가 안 했다는 표현이 좀.
음, 안 했고요. 연탄을 구백 장이라서 애매해요. 민규 씨가 백 장을 더 사서 드리면 천 장이 딱 되거든요. 백 장 기부하면 이 비번을 알려드릴게요. 아니면 뭐 컴퓨터 영원히 찾지 마.
이런 기부라이팅이 어딨어. <laughs> 마무리가 아까 애매하게 돼서 이걸 내가 안 한다 그러잖아. 개쌈 나락갈 것 같거든요.
아, 이건 해야지.
백장 해서 제가 천장 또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
약속한 거야, 카메라 앞에 보고. 아니, 내가 삼백 장 했다고.
아, 저는 기부를 정말 하고 싶었어요. 알겠죠, 여러분들?
오늘 민규 씨가 기부 천사가 되었습니다. 기부하는 천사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천사. 열렸죠? 기부 천사 씨 들어가 주세요.
끝까지 나를 엿먹이네요. <laughs>
야, 닫아, 닫아.
야, 이거 잡아줘.
좀 무서워요.
아, 내가 기부를 연탄 아니 아니죠 아니죠.
제가 했습니다.
내가 했잖아. 내가 했잖아.
제가 했어요. 아까 아, 연탄으로 맞은 것 같은데 옷 색깔이.
연탄으로 맞아볼래? 연탄 물고기 주제 내가 했어요, 여러분들.
뭐? 앞으로도 제가 민규 기부 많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기부를 많이 시키도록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끝!